안녕하세요. 건강기능식품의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정몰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홍삼정 캡슐입니다. 이번엔 새로운 홍삼정 친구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정관장의 육 년근 홍삼 농축액을 분말로 만들고 부원료인 포도씨유, 레시틴, 소맥배아유를 혼합해 캡슐 형태로 만든 제품이에요. 게다가 이렇게 피티피로 포장돼 있어 바쁜 현대인들이 휴대하고 섭취하기에 편리할 것 같아요. 홍삼정의 쓴맛이 부담스럽거나 보다 간편하게 섭취하고픈 분들에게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. 흑갈색의 연질 캡슐 안을 살펴보면 진한 갈색의 내용물이 들어있어요. 참, 씹어 드시면 치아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섭취는 일 일 삼 회 일 회 이 캡슐씩 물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.
오늘 제가 읽어드린 홍삼정 캡슐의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정몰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정몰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